이 말씀은 마태복음 23장 29절부터 36절입니다. 마태복음 23장 25절부터 36절, 신약 40페이지입니다. 29절부터 36절입니다. 29절 함께 읽겠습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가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리는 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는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돌아가리라. 아멘. 말씀은 나는 왕 바리새인입니다 라는 제목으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오늘 첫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우리 성도들을, 그리고 온라인으로 말씀을 듣고 함께 예배하는 우리 믿음의 가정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은 사순절 27번째 드리는 새벽 시간입니다. 23장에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라는 문구는 총 7번 등장합니다. 첫 번째부터 세 번째까지는 그릇된 잘못된 지도자의 모습을 고발하고, 네 번째부터 일곱 번째까지는 그들의 위선, 삶과 겉과 속이 다른 그들의 모습을 지적했습니다. 오늘 본문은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여, 이것의 마지막 일곱 번째 말씀입니다.
일곱 번째 내용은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21장의 포도원의 농부의 비유로 이미 말씀해 주셨습니다. 포도원 주인이 농부들에게 포도원을 맡겼습니다. 열매를 찾을 때가 되어서 종들을 보냈습니다. 그랬더니 농부들은 그 종들을 죽이고 때리고 그리고 돌로 쳤습니다. 주님 마지막 수단으로 이제 아들을 보내기로 작정했습니다. 이제 아들을 보내면 아들은 존귀히 영접하리라 생각했습니다. 그러나 악한 농부들은 그 아들까지도 죽였습니다. 그리고 주인이 와서 그 악한 농부들을 심판하겠다는 말씀을 비유로 말씀을 전해주셨습니다. 21장의 이 비유의 말씀을 예수님께서 전하셨지만 도무지 깨닫지 못하고 깨달으려고도 하지 않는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예수님께서는 일곱 번째 화 있을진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을 향하여서 직접 말씀하십니다. 히브리인들은 자신의 생명을 바꿀지라도 꼭 범하지 말아야 될 세 가지의 죄를 기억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우상 숭배, 둘째는 간음, 셋째는 무고한 피를 흘리는 죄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가장 조심해야 될 죄가 있다면 바로 무고한 피를 흘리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23장의 일곱 번째로 말씀을 주시는데 무고한 자의 피를 흘리는 것에 대해서 예수님께서는 말씀하십니다. 무고한 죄를 피를 흘리는 경우에 그 피를 흘리게 한 당사자, 그리고 잘못 증언한 사람들, 그들은 자신의 목숨으로 그 죄값을 치러야 했습니다. 만약 당사자나 그리고 관련된 그 증인들이 모두 죽은 후에 그 무고한 자의 그 죄가 무죄하다라고 드러나면 그 대가를 후손들이 감당해야 했습니다. 그 피에 대한 보수는 하나님께서 직접 진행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생각했습니다. 또 예수님 앞에 많은 사람들 앞에서 이렇게 말을 합니다. 만약 우리가 과거로 돌아간다면 율법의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이 과거로 돌아간다면 자신들의 조상들처럼 그런 죄를 짓지 않는다라고 그렇게 생각합니다. 믿음으로 더 나은 예배를 드렸던 아벨을 죽인 가인, 그들의 조상입니다.
우상 숭배를 지적한 선지자 스가랴, 그를 죽였던 많은 사람들의 그 죄, 즉 무고한 피를 흘린 조상들과는 자신들은 다르다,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앞으로 그들이 왕이자 제사장이자 선지자이신 예수님을, 죄 없는 그 예수님을 어떻게 할지 내다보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35절에 땅 위에서 흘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에게 돌아가리라. 실제 그들은 마태복음 27장에 빌라도가 예수님의 피에 대해서 나는 무죄하니 너희가 당하라, 이렇게 빌라도가 말할 때에 군중들은 그 피를 우리와 우리의 자손에게 돌리라라고 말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기 전에 이 일곱 번째 화 있을진저 말씀을 통해서 자신이 어떠한 죽음을 당하시고 그 피값이 어떻게 돌아갈지 미리 경고로 말씀해 주셨습니다. 포도원 주인이신 하나님께서 자신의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지만 악한 농부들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습니다. 의로운 하나님의 아들을 죽였던 그들의 죄는 무고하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무고한 피를 흘렸던 그들은 그 핏값을 자손들이, 그리고 예수님이 죽으시고 난 뒤 40년 뒤에 성전이 무너지는 모든 것이 패망하는 그 죄값을 치르게 됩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이 어떠한 죽음인지 미리 알려주셨습니다. 그리고 그 죄에 대한 어떠한 책임이 따르는지도 사전에 경고해 주셨습니다. 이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죄는 또 다른 문제를 안고 있습니다. 그 문제는 다름 아닌 그 죄가 우리에게도 여전히 있다는 사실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자신들은 조상들과 다르다라고 생각했던 것처럼 우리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다르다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다르다, 그들과 다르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다를까요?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그리고 뼛속까지 바리새인, 이 표현들은 거룩함을 표현하는 의미이기도 하지만 오늘 말씀을 통해 본다면 정말 죄 가운데 있는 죄인, 그러나 그 죄를 깨닫지 못하고 있는 어리석은 모습을 비유할 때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것을 왕 바리새인 이렇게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왕 바리새인이면서도 구원받는 비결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은 죄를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죄인이면서도 구원받는 방법은 죄를 고백하고 인정하는 것입니다. 죄수들이 가득 찬 배에 왕이 찾아왔습니다. 그러자 많은 죄수들이 왕을 바라보자 마지막 시간이라고, 자신의 죄와 누명을 벗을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이라고 다들 아우성입니다. 왕이시여, 저는 죄가 없습니다. 무고합니다. 누명을 썼습니다. 여러 가지 말로 죄수들이 왕 앞에 엎드려서 자신의 무고함을 얘기합니다. 그런데 배 한켠에 저 구석에 한 사람은 자신의 무고하다는 것을 말하지 않고 고개를 푹 숙이고 있습니다. 그의 앞에 가서 왕이 묻습니다. 너는 무슨 죄를 지었느냐? 그랬더니 그 사람이 말하기를, 저는 살인죄를 지었습니다. 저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고개를 숙이고 있습니다. 그러자 왕이 얘기합니다. 이 배에는 모두 다 의인이고 죄가 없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곳에 있는 저 한 사람은 오로지 혼자 죄인이다. 이 사람은 이 배에 혼자 죄인으로 이 배에 있을 사람이 아니다. 그래서 그 죄인을 배에서 건져주었다. 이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에 많은 사람들은 죄가 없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예수님 앞에서 죄인임을 고백하고 인정하며 회개하는 자에게는 예수님의 그 용서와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이 그를 구원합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한 번 죽였지만 나는 매일 예수를 죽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허리를 창으로 찔렀지만 나는 매일 나의 죄의 창으로 예수님의 허리를 지금도 찌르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창으로 찌르고 또 찔렀지만 나는 예수님의 그 가시관을 그리고 짓누르고 있습니다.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지만 나는 매일 예수님의 심장에 못 박고 있습니다. 우리가 만난 예수는 다름 아닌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남편, 아내, 부모님, 아들, 딸입니다. 그리고 어제 만났고 또 오늘 만나는 이웃, 일터의 동료와 그리고 학교의 친구들, 선후배들입니다. 우리는 그들을 향하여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그릇된 가르침과 겉과 속이 다른 생활로 그들을 찌르고 그들을 향하여서 우리는 똑같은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모습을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위선. 예수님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를 돌아보게 하십니다. 화 있을진저, 그릇된 삶과 그리고 위선으로 가득 찬 내 모습을 돌아보고 주님 앞에 마음을 찢는 우리가 되길 소망합니다. 비록 왕 바리새인이지만 주님 앞에 우리가 엎드릴 때에 우리를 통해서 많은 이들이 고통과 어려움이 아니라 오히려 우리를 통해서 복된 자리로 나올 수 있음을 고백하는 이 새벽 시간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수많은 이들이 고통 가운데 있지만 이제 우리의 믿음의 삶을 통하여서 예수님께로 나오는 축복의 통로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화 있을진저, 이 말씀이 우리에게 있어서는 복 있을진저로 바뀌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고 주님의 이름으로